자, 4.0mm로 바꾼 다음에 뒷면에서 뜰 때는 모든 코 안뜨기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제 다음 네트 또 떠볼게요. 첫 번째 구멍이 이렇게 나 있잖아요. 그럼 그 다음 구멍은 여기에 놔야 되잖아요. 여기에. 그쵸? 그래야 뽕뽕뽕뽕 이렇게 사선으로 구멍이 날 테니까. 그러면 여기에 구멍이 나려면 두 코는 겉뜨기 하고 비우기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첫 번째 네트 뜰 때는 하나만 비우기 했다면 두 번째 네트 뜰 때는 두 개 비우기 한 다음에 비우고, 두 개 겉뜨기 한 다음에 비우기 하고 겹쳐뜨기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지금 네트 뜰 때 어떻게 구분하냐면 비우기 할 타이밍을 여기 아래 단에 이렇게 빽빽하게 겉뜨기 계속 떠올려던 있는 얘가 1번에 위치하고 이렇게 비우기 때문에 횡해진 얘가 2번에 위치하는 상태에서 겹쳐뜨기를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비우기 하고 지금 얘네가 겹쳐뜨기 할 차례인 거예요. 이렇게 비우고 겹쳐뜨고 비우고 겹쳐뜨고 비우고 겹쳐뜨고 비우고 겹쳐뜨고 비우고 겹쳐뜨고. 그 다음에 두 개 남았을 때는 그냥 비우고 겹쳐뜨고 하지 말고 겉뜨기 겉뜨기로 끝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돌려요. 모든 코 안뜨기 하기로 했죠. 모든 코 안뜨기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이렇게. 그 다음에 넘어가면 겉뜨기를 뜨고, 겉뜨기 뜬 다음에 비우기 할 차례인가 아니면 겉뜨기 하나 더 해야 되냐 이렇게 판단할 때 여기 봐요. 얘 이제 요 순서로 겹쳐뜨기 하면 되잖아요. 빽빽하네, 여기 한산하네. 그러면 이제 비우기 할 차례구나. 비우기, 겹쳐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. 이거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. 비우기 너무 쉽죠. 그리고 단도 빨리빨리 올라가요. 대바늘이 코바늘에 비해서 좀 더딘데 이거는 단이 빨리빨리 올라가요. 비우고 겹쳐뜨고 하나 남았을 땐 겉뜨기.
이제 뒤돌려서 또 모든 코 안뜨기 해볼게요. 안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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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뜨기. 그 continental 할 때 안뜨기에서 좀 늘어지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제가 가르쳐보면. 그래서 안뜨기는 사실 자기가 장력 조절하는 연습을 메리야스 폄을 뜨면서 많이 연습하시는 게 좋아요. 그 다음에 또 네트 떠볼게요. 첫 코는 무조건 겉뜨기 뜨고, 그 다음 코를 봤더니 얘 한산한 애가 앞에 있네? 그럼 얘는 떠버려요. 이렇게 빽빽한 애가 앞에 있을 때 비우기 겹쳐뜨기 시작. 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. 그래서 이거를 내 목이 감길 정도의 높이까지 쭉 뜨시는 게 좋은데, 보통은 센치로 하면 한 40cm 정도 뜨시면 대충 맞는데, 난 타이트하게 감기는 게 목이 따뜻해서 좋다 하면 그거보다 좀 덜 뜨셔도 돼요. 왜냐하면 얘는 니트라서 아무래도 늘어나잖아요. 좀 늘어져요. 그래서 처음에 뜰 땐 조금 타이트하게 떠주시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딱 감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. 이렇게. 그래서 이대로 쭉 네트 무늬 자기 목 둘러질 정도까지 올려보세요. 줄이는 거 이제 알려드릴게요. 자, 이제 여기 넣은 부분부터 네트 일자로 쭉 뜨셨잖아요. 제가 한 40cm면 적당하다고 목에 감긴다고 말씀드렸죠. 저도 한번 재볼게요. 그러면 너음 여기 끝난 부분부터 이렇게 보면 이게 네트라서 이렇게 늘어나거든요, 여러분. 그래서 생각보다 조금 더 작게 뜨셔도 이렇게 늘어나요, 네트 무늬는. 그래서 이렇게 40cm까지 약간 늘렸을 때 40cm 되는 정도까지만 뜨시면 돼요. 그래서 단수는 굳이 안 세셔도 되고, 약간 요 정도 네트 무늬 보일 정도로 이 정도로 늘렸을 때 40cm 정도 이렇게 뜨시면 돼요. 자, 이제 끝에가 모아져야 되니까 줄이는 부분을 한번 떠볼게요. 똑같이 네트 시작점은 같아요. 자, 겉뜨기로 뜨고, 비우기, 두 개 겹쳐서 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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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우기, 겹쳐뜨기. 그 다음에 한 코 남은 건 그냥 뜨기. 자, 짝수단은 무조건 모든 코 안뜨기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 자, 이제 다음 네트 뜰 때 끝에 코를 줄일 거예요. 겉뜨기 뜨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도 겉뜨기 뜨고, 비우기, 겹쳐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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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우기, 겹쳐뜨기. 이제 이 두 코 남은 거를 한 코 한 코씩 겉뜨기 겉뜨기 하지 말고 겹쳐서 한 코로 만들어 버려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한 코가 줄었죠? 모든 코 안뜨기. 자, 또 가볼게요. 첫 번째 코 겉뜨기 하고 비우고 겹쳐뜨고, 비우고 겹쳐뜨고, 비우고 겹쳐뜨고, 비우고 겹쳐뜨고, 비우고 겹쳐뜨고, 비우고 겹쳐뜨고, 그리고 비우고 겹쳐뜬 다음에 또 두 코 남죠? 이 두 코 또 겹쳐서 떠버리기. 또 줄었어요. 이렇게 계속 줄여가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 시작할 때처럼 세 코가 되면 그때 코 막으면서 끝낼게요.
또 겉뜨기, 겉뜨기 두 번, 비우고 겹쳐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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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두 개 남으면 겹쳐서 떠버리기. 이렇게 이 방법대로 계속 줄여보세요. 3코 남을 때까지. 또 가볼게요. 겉뜨기 하나, 비우고 겹쳐뜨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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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두 개 남으면 줄여버리기. 이렇게 세 코 남을 때까지 저도 계속 줄여볼게요. 거의 많이 줄어갔죠? 끝이 뾰족해지고 있어요. 겉뜨기, 겉뜨기, 비우기, 겹쳐뜨기, 겹쳐뜨기. 이렇게. 그럼 지금 5코. 하나, 셋, 넷, 다섯. 그다음에 첫 코 뜨고 비우고 겹쳐뜨고, 이렇게. 그다음에 겹쳐뜨고, 4코 됐죠?
둘, 셋, 네 개. 이제 한 번만 더 줄이면 될 것 같아요. 겉뜨기 뜨고, 얘도 겉뜨기 뜨고, 그 다음에 겹쳐 뜨고, 이렇게. 그러면 세 코 됐죠? 세 코 됐을 때 안뜨기까지는 다 떠주고, 이제 겉뜨기 갈 때 뜨면서 코 풀게요. 첫 코 뜨고, 두 번째 코도 겉뜨기로 뜨고, 뒤에 코를 들어 올려서 앞에 코에 씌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얘도 뜨고 들어 올려서 이렇게 씌워요. 그 다음에 실은 정리할 정도만 남겨놓고 가위로 자르세요. 자른 다음에 여기 마지막에 걸려있는 코 있죠? 그 코에 매듭을 넣어서 쭉 당기면 매듭이 되거든요. 그러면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끝나요. 됐죠? 그러면 너음 쪽에 한번 넣어볼까요? 얘를 이렇게 목도리 목에 둘렀다 치고 너음 쪽에 여기가 교차로 돼 있으니까 여기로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끝을 잡아당겨서 넣어주세요. 이렇게 넣어볼게요. 그러면 끝이 이렇게 예쁜 너음 목도리가 돼요. 이게 기능도 좋은데 목에 감고 있으면 이게 번거롭지가 않아서 잘 안 빼게 돼서 진짜 감기 같은 거 되게 보온할 때 되게 좋아요. 애들도 목에 걸어주면은 잘 안 빼더라고요. 그러니까 특히 그러려면 진짜 목에 따끔거리는 게 없는 실을 꼭 쓰셔야 돼요. 알파카 실은 별로 권하지 않고요. 걔는 디모가 좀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거 클리 실 쓰시거나, 제가 떠본 중에는 그 틴실크 모헤어 두 겹으로 뜬 거, 그게 제일 힘도 있고 따뜻하고 모양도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추천하는 실은 틴실크 모헤어 두 겹으로 뜨시는 거, 그 다음에 이거 클리로 뜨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유용하게 잘 쓰세요. 이거 선물하기 좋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